어, 오늘 간단하게 소개해드릴 장수는 파쇄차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사실 이제 그 파쇄차 장수에 대해서 음, 잘 아시는 분들은 아시고 모르는 사람들은 또 모르죠. 왜냐면 인도 국적의 장수다 보니까 굳이 이런 장수를 돈 들여가면서 만들어야 되나? 아, 뭐 너무 비효율적인데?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어요. 일단 그 이유가 왜 그러냐면, 인도 장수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여기 있는 용병들 다 똑같습니다. 공통인데, 자, 이 일 차 장수까지는 사실 뭐 비용이 안 들어가요. 그냥 전직하면 레벨에 맞게 그냥 전직이 돼요. 여기 보면 사십 레벨 이상이라고 돼 있으니까 뭐 이거 전직하는 거야 뭐 어려운 일 아닌데, 문제는 이제 여기 일 차에서 이 이 차로 넘어갈 때 여기에서 이제 어, 브라흐마의 권능이 사용되게 됩니다. 그러면은 이 브라흐마의 권능 한 개가 이게 캐시템이거든요. 근데 거상 내에서 브라흐마의 권능을 드랍을 합니다. 보스몹이 주긴 주는데, 아, 드랍률이 정말 소위 말해서 진짜 뭐 같다고 얘기하죠. 네, 정말 낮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사냥하느니 직접 그냥 캐시 충전하는 게 훨씬 낫죠. 뭐 캐시 할인 이벤트 한다거나 뭐 그럴 때 보통 하든지, 아니면 그냥 부지런히 지점 모아가지고 사냥해서 그 상제 수익으로 해서 어, 권능을 하나 그냥 사는 게 그게 훨씬 더 낫다고 싶을 정도로 음, 몬스터가 죽이는 죽은데 안 잡아요, 잘. 자, 그래서 본론으로 다시 돌아와서 이 파쇄차가 이제 지금 이 차 장수 상태고, 여기 이제 이 삼 차가 각성 파쇄차인데, 어, 중요한 거는 이 파쇄차하고 각성 파쇄차하고 활용도가 완전히 다릅니다. 어, 메타 자체가 완전 달라요. 이 부분을 좀 설명드리려고 제가 오늘 어, 이 영상을 준비를 한 겁니다. 일단은 그 중에서도 각성 파쇄차는 사실 뭐 워낙에 또 유튜브에 많이 올라와 있으니까 뭐 이건 그렇다 치더라도, 어, 그럼 뭐 이 차 장수 파쇄차니까 얘가 더 오히려 성능 안 좋은 거 아니냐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, 어, 저는 좀 다르게 생각합니다. 왜 그러냐면, 자, 이 파쇄차가 사실 이제 하는 역할이 어, 크게 보면은 이제 두 가지가 있거든요. 어떤 거가 있냐면, 어, 하나는 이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그 투사체 스킬. 자, 여기다가 제가 좀 적어볼게요. 원래 이제 이게 그 두 가지로 좀 나뉜다고 봐야 됩니다.
자, 투사체 스킬. 이 파쇄차가 쓰는 이 스킬 자체가 어, 투사체 형태의 스킬을 씁니다. 무슨 얘기냐면 어, 맵 끝까지 날아가요. 원래 투사체라고 하는 특징이 어, 두 가지 특징이 있는데, 그 방향을 감각적으로 맞춰야 됩니다. 이게 가장 첫 번째 특징이고, 그 다음 두 번째 특징은 스킬이 맵 끝까지 날아갑니다. 아, 물론 이제 어, 사실 이거는 말 그대로 어, 좀 뭐라 그럴까요? 어, 통과형 투사체라고 보통 얘기하는 게 맞죠. 여기서 말하는 이제 통과형 투사체는 맵 끝까지 날아간다는 특징이 있는 거고, 어, 그 다음에 이제 그 범위형 투사체라는 게 있어요. 범위형 투사체는 뭐냐면은, 어, 그 맵 끝까지 날아가는 건 아닌데, 일정 그 사거리에서, 어, 범위가 어느 정도, 어, 한, 한 부대 정도? 네. 한 부대 정도 커버가 가능한 공격형 스킬. 이거를 사실 이제 범위형 투사체라고 보통 이제 보면 되는데, 어, 쓰는 장수는 이제 대표적으로 두 개를 나눴을 때 여기에는 어떤 장수가 해당이 되냐면 지금처럼 파쇄차가 해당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활용차가 여기 해당이 되죠. 그 다음에 이제 어, 사무라이, 일람이죠. 이제 일람. 네, 사무라이의 그 스킬도 발도술이라고 하죠. 발도술. 네, 발도술을 쓰는 사무라이도 여기 해당이 되고요. 아, 이런 것들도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저기 붕황비조도 여기 해당, 해당되죠. 그래서 이 장수들은 어, 대표적으로 이제 전부 다 어, 투사체 스킬을 쓰고 있습니다. 맵 끝까지 날아간다는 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. 그리고 방향도 감각적으로 잘 맞춰야 돼요. 근데 범위형 투사체는 이제 통과형 투사체하고 좀 반대 개념이에요. 뭐냐면은 일정 사거리에서 범위가 한 부대 정도 이제 커버가 되는 공격형 스킬에다가, 거기다가 이어서 이제 또 좋은 게 뭐냐면, 얘는 저 그냥 저 뭡니까, 어, 굉장히 범위 스킬이 넓은 거다 보니까 어, 굳이 뭐 방향 감각을 크게 요구하지 않아요.
매우 사용이 쉬운 스킬이다. 이게 이제 가장 큰 특징이죠. 네, 이런 특징이 있는 거죠. 자, 그러면 여기에 해당되는 게 이제 뭐 맹호, 뭐 그 다음에 어, 여기에 또 이제 해당되는 게 저 각성 나라야나, 네, 이런 것들이 해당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그래서 이렇게 이제 차이가 있는데, 사실 범위형 투사체는 뭐 제가 따로 언급을 안 하겠습니다. 이거는 워낙에 맹호나 각성 나라야나를 사용하신 분들이 많다 보니까 굳이 언급을 안 하겠습니다. 그럼 통과형 투사체 여기인데, 어, 파쇄차가 어떻게 통과형 투사체 스킬이 되느냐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아서 어, 먼저 사냥을 통해서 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일단 사냥을 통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죠.
天气可真好啊！
집결지가 완료되었습니다. 집결지가 완료되었습니다.
자, 지금 이 차 파쇄차입니다.
팔 번 부대, 사 번 부대.
칠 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
자, 스킬을 잘 보세요.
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자, 보시면 맵 끝까지 나와죠? 네, 맵 끝까지 갑니다. 지금은 이제 이게 어, 정면에서 몬스터들이 오다 보니까 맵이 썩 좋은 맵은 아니라서, 네, 전체를 다 설명드리기는 어렵습니다만, 자, 자, 전투를 한 번 더 이따 할 거예요.
일 번 부대, 일 번 부대.
자, 일단 보시면은 기본 스킬 특징이 맵 끝까지 날아간다. 네, 이런 식으로 어, 톱니날이 맵 끝까지 날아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사냥해 보도록 하죠.
집결지가 완료되었습니다. 집결지가 완료되었습니다. 팔 번 부대,
네, 이겁니다. 자, 이거 보시면
사 번 부대,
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
제가 그냥 여기서 이런 식으로 막 쏴도 얘가 이렇게 데미지가 들어가요.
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네, 이게 딱 위치만
사 번 부대.
일 번 부대,
감각적으로 딱 맞추면은 그냥 아, 이 점에 쏘면 되겠구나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데미지가 들어가요. 물론 이제 데미지가 당연히 덜 들어가겠죠.
일 번 부대,
왜 그러냐면 지금처럼 보시면 아시겠지만, 자, 지금처럼 스킬 시전을 하면 이게 이제 파쇄차의 휴댐 자리인데, 이 톱니날이 네 개가 맞물려서 동시에 데미지가 들어가다 보니까 이 동시에 이렇게 출발점 이 부분, 이렇게 스킬이 시전되자마자 나오는 부분이 바로 이제 휴댐 지역이거든요. 여긴 당연히 데미지가 세죠. 날이 네 개가 동시에 데미지를 들어가니까. 근데 일반적으로 이제 떨어져 있는 위치를 공격할 때 저 스킬을 저렇게 어, 방향이 몬스터가 있는 방향으로 감각적으로, 예, 감각적으로 우리가 활용차 스킬 쓰듯이 그렇게 맞춰주면은 어, 데미지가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. 아니 뭐 데미지 조금밖에 안 들어가는데 저걸 뭐에 쓰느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, 사실 이제 이 파쇄차의 이 스킬이 어디에서 좀 유용하게 쓰이냐면요. 뭐 청랑이나 뭐 지금처럼 이렇게 산문 사냥터 이런 데에서는 글쎄요, 이런 데에서는 뭐 좀 효율이 안 나올 수 있을 것 같기는 한데, 어, 나오는 곳이 있습니다. 일단 파쇄차 자체로 보면 음, 그 저기를 잡을 때 좋아요. 음, 방금 제가 플레이한 것처럼 날 한쪽을 한 개의 날을 어쨌든 데미지를 입힌다 그러면은 이무기 사냥을 한다든지 뭐 염라대왕을 좀 사냥하겠다든지 뭐 이런 거 사용할 때도 쓸 수는 있습니다. 근데 사실 이제 여기에서 또 이제 또 효율을 따지시는 분들은 태클을 걸죠. 이제 이렇게 당연히 얘기하죠. 어, 아니 저 여기 붕황비조 좋은 삼사장수도 있는데 굳이 돈을 들여가지고 뭐 이 파쇄차를 이 쓰레기 같은 장수를 이거 왜 쓰냐 이거, 응? 이, 이 차 상태인데 이거 뭐 좋은 것도 아닌데 왜 쓰냐 이렇게 이제 얘기하시는데, 물론 이제 붕황비조가 압도적으로 좋다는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입니다. 근데 굳이 이제 거상을 하시면서 인도장수나 좀 만들어 볼까? 관심 가지시는 분들이 있거든요. 그러면 이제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인도장수를 선뜻 만들기가 좀, 좀 뭐라 그럴까, 부담스러워요. 비용 측면에서도 부담스럽고, 뭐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파쇄차 자체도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권능도 들어가고 또 각성 재료도 들어가기 때문에 상당히 비용이 많이 비쌌고요. 근데 만약에 파쇄차를 어, 굳이 굳이 파쇄차를 이제 어, 각성을 안 가겠다라고 한다면, 그러면 이제 완전히 이야기가 달라지죠. 용도가 달라진다. 이렇게 되는 거죠. 어, 주요 용도가 이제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냐면, 휴대, 말 그대로 휴대 맞추기, 또 아니면은 투사체 형태로 어, 그 원거리 공격을 감각적으로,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감각적이다 이거죠. 여기서 말하는 감으로 때려 맞춘다. 감으로 맞춰서 데미지를 준다. 이, 이게 맞는 표현이죠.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사용할 수도 있어요. 얼마든지 그렇게 쓸 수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이거가 왜 또 어떤 메타로 이어질 수 있냐면, 사실 거상에 항상 끝장을 보시는 분들이 계세요. 어, 이백오십 레벨을 반드시 달성하겠다.
그 이백오십 레벨을 반드시 달성하겠다라는 어, 목표에 부합하는 사냥법이라고 저는 이렇게 생각이 들거든요. 왜냐하면 슈뎀을 맞추건 어쨌든 뭐 투사체 형태로 원거리 공격을 날려서 사냥을 하건 격수로 이제 얘를 쓰게 되면 어쨌든 경험치를 더 많이 먹겠죠, 쫄경보다. 그래가지고 어, 실제 이 이백오십 레벨까지 무조건 달리겠다라는 목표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어, 이 파쇄차도 전혀 나쁘지 않은 장수라고 좀 생각을 하거든요. 어, 물론 이제 슈뎀의 원래 원조는 내전차가 맞는데 내전차 얘기는 <laughs> 꺼내지 말고요. 순수 파쇄차에 대해서 오늘 이제 다뤄보는 거니까. 어, 그래서 만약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이 장수를 맞춰서 한번 키워보시는 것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이 듭니다. 뭐 지금 현재 대부분의 메타를 보면은 거상 자체가 무조건 뭐 저기 치유사 광탄 스킬, 그 다음에 호선인형, 어, 그 다음에 어, 신수 맞추고, 그 다음 또 어, 사천왕 가고, 이런 메타가 물론 이제 정형화된 하나의 패턴이긴 한데, 아, 근데 그거를 그렇게 교과서적으로 막 하면, 아, 그럼 좀 거상이 금방 지루해지지 않을까 약간 그런 생각 들더라고요. 그래서 주로 장수에 대한 어떤 그런 격수 컨텐츠도 즐겨가면서 내가 이것저것 한번 장수도 써보고, 음, 그러면서 이제 좀 많이 스펙을 올리면 훨씬 더 거상이 재밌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네, 아무튼 뭐, 뭐 주저리주저리 얘기하긴 했습니다만, 어, 파쇄차에 대해서 오늘 일단 설명을 드렸고요. 어, 파쇄차를 각성을 굳이 안 가셔도 됩니다. 어, 지금 이 화면에도 제가 언급을 했지만 각성을 안 가고 그냥 그대로 쓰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쓰셔도 상관없어요. 왜냐하면 슈뎀 자체의 그 위력도 상당히 무시 못하거든요. 나중에 이제 어, 만렙 어, 달성하고 템도 어느 정도 요즘에 민첩 아이템 좋은 거 있으니까 맞춰주면 상당히 셉니다. 이거는 제가 실제로 그 파쇄차 플레이를 저도 해봤지만 더 고레벨 파쇄차 플레이를 해보신 분들한테 제가 들은 얘기이기 때문에 어, 이 부분은 충분히 어, 검증이 된 내용이고요. 어, 만약에 내가 이제 각성을 가겠다라고 한다면 이제 어, 슈뎀은 사라지겠죠. 대신에 이제 어, 몰이사냥 형태로 바뀌는 그런 메타가 된다라는 걸 명심하시고, 각성을 갈 거냐 안 갈 거냐는 순전히 본인이 결정을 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어, 뭐 파쇄차에 대한 설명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. 저는 다음에 다른 장수에 대한 걸로 다시 준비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.